이름 붙여주세요. 선생님 마당에 있는 나무에도. 네, 켄과 메리의 나무. 스카이라인 광고에 나왔던 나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보실 나무는 그 왼쪽 언덕으로 보시면은 오야코노키라고 해서 부모 자식 나무가 지나갑니다. 몇 가족인지 한번 봐보세요. 네, 둥근 떡갈나무예요.
떡갈나무에다 노란 리본을 매놓아서.
그래서 일본의 덮밥집, 요시노야라든지 이런 마츠야라든지 덮밥집 전문집에 가게 되면 규동도 있고, 그 다음에 덴동, 튀김덮밥, 소고기, 불고기 덮밥, 그리고 이곳 사람들은 이제 우리 중복이 지났는데요. 복날에 짱어를 먹거든요. 우나기라고 하는. 그래서 우나동, 장어덮밥도 팔고, 그리고 바로 오야코동에서 부모 자식 덮밥이 있습니다. 계란 닭고기 덮밥. 자, 여러분 저기 언덕 위에 네, 가족 보이세요? 둥근 떡갈나무 메린 가족인가요? 오야코노키 부모 자식 나무가 되겠습니다. 네. 근데 엄마 아빠가 있고 아이가 있는데 아빠가 조금 예전보다는 입이 조금 앙상해지는 것 같아요. 어디가 몸이 안 좋으신지. 네. 조금 입이, 엄마는 풍성한데. 보이시죠, 여러분? 네, 보셨죠?
와.
자, 누군가의 사유지, 작물이 재배되는 사유지입니다. 자, 오야코노키 보셨고요. 4인 가족이었죠. 그리고 우리 이제 세븐스타 나무 보시겠습니다. 세븐스타 나무 여러분 오른쪽으로 지나갑니다. 잘 보세요. 둥그란 떡갈나무예요. 둥근 떡갈나무에 세븐스타라고 하는 담배의 그 담배값에 나왔던 나무예요. 세븐스타 나무.
사람들이 이런 걸
자, 여러분 둥근 떡갈나무 보세요. 이게 세븐스타 담배에 나왔던 나무고요. 그 옆으로 자작나무가 쭉 이어져 있죠. 자작나무는 마일드 세븐 담배, 광고에 나왔던 자작나무가 되겠습니다.